Thank you. Wow, 이거는 오징어예요, 오징어. 여러분, 오징어를 통째로 구워주셨습니다. 저거 진짜 맛있었어요.
이야.
저 부위가 제일 맛있어.
아니야.
저 부위.
오징어는 다리지.
이 부위가 맛있다고.
머리파, 다리파.
평생 친구하자.
그래야 우리는. 일단 비주얼이 폭탄입니다. 이게 약간 불에 이렇게 구운 듯한 이 느낌 보십시오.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다 이어서 나오고 있어요, 음식들이. 아, thank you. 이거는 또 제가 사랑하는 새우입니다. 이거 보세요. 제 얼굴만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사이즈가 big합니다. 그 고추도 정말 <laughs> 이렇게 크고요. 새우도 이렇게 크고요. 역시 통이 큽니다. 오징어부터 나왔으니까 오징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징어를 진짜 쫄깃쫄깃하고 오동통합니다. 직화구이라고 하나요? 불맛이 확 느껴지면서 뭔가 기름기가 많긴 한데 절대 느끼하지 않고 레몬그라스 같은 게 들어가서 굉장히 상큼하면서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 매운맛도 나요. 역시 부위는 다리입니다.
바삭했어요, 밑에.
아, 그거 밑에가. 아.
진짜 마음 같아서 한 마리 더 시켜 먹고 싶지만 제가 아직 대망의 새우와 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자, 다음 음식 갑니다.
랍스터 아닌가요? 너무 크다.
거의 랍스터 맛이에요, 진짜.
새우.
여기까지 까고. 자, 여러분 보이세요? 짠! 제가 깐 새우입니다. 깐 새우. 새우 살이 정말 알찹니다. 랍스터의 그 살 부분만 딱 쏙 빼서 먹은 느낌입니다.
랍스터 이거 맛? 여기 맛?
여기에서도 살이 그냥 이렇게 붙어있는 거예요.
통으로.
네.
이 양념이 약간 칠리 맛도 나면서 마늘 맛도 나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빵으로 마무리. 아, 다음 음식 나왔습니다. 게. Thank you. Thank you. 분명히 아까 게가 파랑색 다리였거든요? 좀 특이한 게 게 팔이 파랑색입니다. 뭔가 신기하면서 약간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요. 조리를 해서 나오니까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 게 살 오동통하고 이게 이 김 나는 거. 싱싱하니까 또 얼마나 맛있을까 정말 기대가 되고 설레입니다. 얼큰한 해물탕에 들어있는 꽃게의 맛입니다. 게살이 진짜 가득 찼어요. 가득가득합니다.